안녕하세요. 한수 배운 당뇨 김한수 한의사입니다. 오늘은 당뇨 음식 사전 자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두의 지아이 지수는 이십사, 오십삼 정도로 연구 결과에 따라 차이가 좀 나는 편인데 평균 삼십구라고 수치를 매기기도 합니다. 자두는 단맛, 신맛이 많이 있고 숙성도에 따라 비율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단맛이 높을수록 혈당 부담이 확 올라가고 신맛이 강할수록 혈당 부담이 확 떨어지는 편입니다. 자두의 당도도 편차가 굉장히 큰 편인데 범위는 중간에서 좀 적은 편 정도로 분류하면 되겠고, 한약에서 자두는 오얏나무 할 때 그 오얏이 자두에 해당하는데요. 자두 열매 자체는 약으로 흔하게 쓰진 않지만 달고 시큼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간 쪽에 들어가서 열을 살짝 잡아주는 효능이 있습니다. 자두의 당뇨 유형은 특정 유형과 상관없이 달지만 않다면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간식이 되겠습니다. 영양학적으로 자두는 상대적으로 비타민씨가 많이 함유되어 있는 과일입니다. 비타민씨 제품이 아니라 자연물로 직접 비타민을 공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자두를 먹을 때는 단맛이 적고 단단할수록 더 유리합니다. 하루에 두 개 정도 이하로 해서 자두청이나 잼 이런 가공물보다는 생으로 바로 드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두 당뇨음식 결론을 내려보면 단맛과 신맛의 편차가 매우 큰 과일이기 때문에 단단하고 덜 단 자두를 위주로 간식으로 챙겨 드시기에는 적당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